안녕하세요. 뜀사인입니다. 바야흐로 봄입니다. 드디어 대회가 많이 열리게 되는데요. 이번 영상은 대회를 참여하기 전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. 여러 가지 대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. 어, 저는 삼일절 울산 마라톤 대회에서 첫 대회를 시작하고요. 그리고 동아 마라톤, 그리고 사월 달에는 경주 벚꽃 마라톤, 이렇게 출전을 할 생각입니다. 첫 시작인 울산 마라톤은 풀코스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. 대회에 참여할 때 여러 가지 꼭 챙겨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. 어, 이런 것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자칫 대회에 나가서 무언가 하나가 빠지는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는데요. 하루 전날 어떤 것들을 챙기면 좋은지 제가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처럼 저는 캡 모자를 항상 준비해가지고 대회에 참여하고요. 이렇게 헤어밴드를 모자 안에 착용을 합니다. 이런 헤어밴드가 있으면 땀이 흘러내리는 거를 많이 방지를 해주어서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햇빛이 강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선글라스를 역시 준비하고요. 어, 예보되는 날씨에 따라서 내가 내일 무엇을 입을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지금처럼 이렇게 긴 복장을 입을까 아니면 이렇게 싱글렛을 입을까. 일기예보를 보니 내일 날씨가 팔에서 십삼 도, 긴 팔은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. 싱글렛을 입을 예정이고요. 어, 바지 같은 경우는 아직 덥지 않으니까 삼 부 타이즈로 준비할 예정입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얇은 장갑, 얇은 장갑을 착용하면 아직 괜찮을 것 같고요. 음, 카프 슬리브라는 겁니다. 그 종아리 압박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어, 저는 대회 때마다 이렇게 카프 슬리브를 착용을 하고 달립니다. 물론 실력이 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카프 슬리브를 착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근육의 추가적인 흔들림을 방지하게 되어서 어, 훨씬 근육에 무리가 덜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속에 카프 슬리브를 착용합니다.
대회용 양말입니다. 어, 이 양말은 발가락 양말이고요. 어, 주로 발가락 양말을 신고 대회에 참여합니다. 또 하나의 준비물은 바세린 로션입니다. 출발하기 그 전에 옷 갈아입을 때 혹시 쓸릴 수 있는 어떤 부분들 열심히 바세린을 발라줍니다. 삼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있는데 어딘가 쓸리고 있다면, 어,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. 어, 바세린 로션은 약간 과도하더라도 많이 발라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풀코스를 뛰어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에너지 보충제를 또 챙겼는데요. 어, 저는 요 것을 지금 챙겼는데 에너지 보충제의 종류는 정말 많습니다. 어떤 사람은 그 어떤 에너지 보충제도 자기 몸에 맞지 않아서 대회에 참여할 때 에너지 보충제를 먹지 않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은 특정 에너지 보충제가 자기 또 몸에 맞지 않고요. 에너지 보충제는 사람마다 원하는 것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대회에 참여하시기 전에 훈련 때 한 번씩 먼저 연습차 먹어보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카페인 부스트라는 제품인데요. 뭐 지구력을 향상시켜주는 어떤 각성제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역시 호불호가 있습니다. 대회에 참여하시기 전 장거리 훈련을 하실 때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드셔보시고요. 이것은 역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권해드리거나 그럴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배번. 이 배번이 빠지면 절대 안 되니까 배번을 꼭 챙겨야 되고요. 그리고 달리기 지피에스 시계 역시 빠지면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제가 작년에 경주 벚꽃 대회에 나갔는데 이거를 안 들고 갔어요. 이게 없어서 어 저는 일 킬로미터마다 통과할 때마다 저의 페이스를 좀 알고 싶었는데 시계가 없어서 굉장히 답답했습니다. 없으면 안 되는 참 소중한 장비이니까 잘 챙겨야 합니다. 이렇게 준비물들을 하나하나 챙겨보고 저는 꼭 준비물을 바닥에 깔고 사진을 한번 찍어봅니다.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면 혹시 빠진 게 있나 이런 거를 한번 되짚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저는 한번 사진을 찍으면서 준비물을 점검합니다. 점검이 끝나면 이러한 달리기용 가방에 준비물을 잘 챙겨서 내일 대회에 나갈 때 잘 들고 갑니다. 이번 영상은 대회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. 대회에 여러 번 자주 나가시게 되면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거의 동물적 감각으로 하나하나 챙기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다가 하나씩 빠지게 되는데 그 부분을 꼭 유념하기 위해서는 바닥에 한번 쫙 깔고 사진을 한번 찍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뜀사인입니다.